최근 엔에프티 시장에 대한 말들이 많습니다. 일단 대장이라는 비에이와이씨의 가격이 매일매일 저점을 기록하고 있어요. 최근 삼십이더가 깨졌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신규 엔에프티에 대한 수요가 거의 없어요. 그냥 거래량 자체가 박살난 거예요. 뭐 대장은 언제라도 왕이나 대통령 바뀔, 바뀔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더 문제는 투자 상품이 중심인 거래량 자체가 무너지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위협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비트코인도 가격이 계속 떨어지지만 거래량이 무너지진 않았어요. 신규 코인에 대한 수요도 늘 있었습니다. 물론 그건 이 코인 시장을 망하게 하기 싫은 거래소 봇들의 활약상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코인 시장은 십 년이 넘는 인내력 테스트를 통해 이제 조금은 투자 상품으로 취급해도 나쁘지 않을 거다라는 심리들은 생겼잖아요. 하지만 반대로 또 생각해보면 엔에프티가 제대로 활성화 버튼이 온 된 것은 겨우 이 년 정도밖에 안 됩니다. 테스트 기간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 아직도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죠. 뭐 어쨌거나 중요한 건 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인데 최근 그러기에는 거래량이 너무나 떨어졌어요. 전체적인 엔에프티들의 가격도 그렇고요. 이런 현상에는 당연히 어떤 이유가 있겠죠. 그럼 왜 이렇게 엔에프티 시장이 죽기 시작했는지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저는 엔에프티 시장이 타오르던 이 년 전부터 지금까지도 관심을 갖고 있는 투자자 중 하나였는데요. 실제 이 년 전 영상에도 엔에프티 소개 영상이 있긴 하죠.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엔에프티? 그거 비에이와이씨 때 반짝하고 끝났던 거 아닌가? 사실 이건 거래를 해본 사람이 아는 건데요. 최근에 밈코인 시장처럼 엔에프티 시장도 꾸준히 열 배, 백 배 이런 엔에프티들이 나왔다는 거죠. 심지어 엔에프티는 공짜 민트라고 가스비만 지불하면 그냥 그림들을 가져갈 수 있는 프로젝트들도 많았어요. 그런 것들이 거래량이 튀기 시작해서 가격이 영에서 일 이더 이상까지 간 프로젝트도 있었죠. 가장 대표적인 게 고블린 같은 거예요. 무료 minting으로 시작한 놈인데 바닥 고점이 팔 이더까지 갔어요. 한 달 만에 말이죠. 당시 가격으로 이천만 원이 넘는 가격이죠. 그게 딱 일 년 전 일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올 초만 해도 체크 같은 엔에프티가 있었죠. 무료 minting짜리가 삼 이더까지 갔던 거죠. 이 외에도 무료 minting이 백만 원 근처까지 갔던 프로젝트는 셀 수 없이 꾸준히 나왔었습니다. 어쨌거나 그런 시장이 최근 들어 아예 수요가 사라졌다는 말이에요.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갑자기 그렇게 된 현상은 없겠죠? 꾸준히 엔에프티 시장을 체크했던 입장에서 몇 가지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시바코인 crypto war. 첫 번째, 블러의 등장.
블러라는 새로운 거래소가 등장해요. 이게 작년 초 등장해서 자꾸 예고를 합니다. 거래를 꾸준히 하면 니들에게 코인을 주겠다, 뭐 이런 거죠. 사실 이때만 해도 이게 기회가 될 거라 생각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었을 거예요. 왜냐면 블러 같은 잡다한 코인 주겠다는 엔에프티 매매 툴 프로젝트가 꽤 나오긴 했었거든요. 문제는 코인이란 거는 가치가 생겨야지 나중에 어, 자기의 돈을 환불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야지 가스비 수수료를 써가면서 거래를 할 건데 그게 좀처럼 쉽지 않은 거예요. 나중에 나올 코인이 수요가 생기려면 그 엔에프티 거래소가 덩치가 커지고 투자도 좀 받고 유명해져야 하는데 그게 정말 힘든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즉 그 코인이 근본이 되어야 하는 거죠. 근데 이걸 블러가 해냅니다. 블러가 초반에 수수료 제로 정책을 펼치며 거래량이 오픈시랑 맞먹기 시작해요. 그러자 나름 큼직한 브이씨들에게 투자를 받는 현상이 생겨요. 브이씨 투자는 뭐겠어요? 대형 거래소들을 상장이 가능하다는 소리겠죠? 덕분에 갑자기 투자자들이 오픈시에서 블러로 몰리게 되는 일까지 발생해요. 그리고 엔에프티 고래들도 관심을 차차 갖기 시작합니다. 블러가 시월쯤인가 코인 airdrop을 해줍니다. 물론 거래자들에게 해준 거죠. 이때 대박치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모두들을 꾸준히 블러에서 매매를 했던 사람들인 거죠. 그동안 아무 보상 없이 오픈시에서만 매매를 했던 사람들은 졸지에 흑우가 된 꼴이 됩니다. 그러더니 두 번째 시즌을 발표하네요. 방식은 그냥 거래량입니다. 역시 기존처럼 블러에서 거래를 많이 하면 또 코인을 준다고 하네요. 이때 블러가 대형 거래소에 속속 상장을 하기 시작해요. 동시에 블러 코인도 오르죠? 뭐겠어요? 사람들이 블러로 대거 거래를 하러 떠납니다. 블러에서 거래하는 게 뭐가 문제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블러는 엔에프티의 단점을 꽤 잘 파악하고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엔에프티는 거래량이 생길 때 외에는 살 수가 있는데 팔기가 좀처럼 쉽지 않다는 약점입니다. 엔에프티 시장 자체가 거래량이 전체 시장에 비해 매우 적은 편이라 리스크도 큰데 가장 큰 리스크가 바로 매도할 때예요. 거래량이 죽기 시작하면 오퍼에 엔에프티들을 던져야 하는 상황이 오는데 아무리 큰 프로젝트라도 오퍼를 걸어놓는 가격대가 보통 바닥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아래까지 던져야 하는 그런 가격대예요. 그러다 보니 오퍼 물량이 말라버리면 반토막 아래서도 울며 겨자 먹기로 팔아야 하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 굉장히 무서운 상황이죠. 블러는 이걸 이용합니다. 그래서 코인을 주는 조건 중에 오퍼의 거래가 성사되면 더 많은 양의 코인을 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자연스레 오퍼를 거는 물량들이 많아지겠죠. 이십 퍼센트 하락에 오퍼를 누가 걸었다면 블러 코인을 받고 싶은 그 누군가는 그 위에 오퍼를 걸어요. 또 다른 블러 코인을 받으려는 누군가는 또 그 위에 걸고 또 또 또 이런 식으로 오퍼 가격이 바닥이랑 점점 좁아집니다. 오퍼 잘 걸어주고 팔 수 있게 하는데 뭐가 문제가 있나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엔에프티는 단기 투자용으로 할 만한 투자 상품은 아니에요. 시장 거래량이 그만큼 크지도 않고 분할해서 소액으로 투자해서 사고 팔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비에이와이씨가 삼십이더라고 해도 현재 원화로는 거의 칠, 팔천만 원인 거예요. 두둘이 떡락해서 일 이더잖아요. 그래도 이백오십만 원 이상은 줘야 살 수 있다는 거죠. 코인들을 보면 십만 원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데 이건 하나를 사려면 최소 백만 원씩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몇만 원짜리도 있긴 한데 그런 건 잠시 떴다가 사라질 운명이 많아요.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거죠. 이런 점 때문에 중기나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오퍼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것도 이런 점 때문입니다. 그런데 블러의 이 방식 때문에 단기 투자자들이 몰려오기 시작해요. 블러코인을 받기 위해서죠. 위로 긁었다가 조금만 오르면 바로 던지고 오퍼를 그 아래 또 다시 걸어요. 이거 반복하면 코인도 받고 돈도 벌고 뭐 이런 식이 되는데 문제는 거래량이 뚝 떨어지면 문제죠. 블러 작업을 위해 갖고 있던 엔에프티들을 그냥 모두 미친 듯이 던져버린 게 문제라는 거예요. 블러 작업자들은 이렇게 손절을 하고 또 그 아래 오퍼를 거는데 블러코인을 받는 게 목적이라서 이런 반복적인 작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문제가 커지는데 코인과 달리 엔에프티는 거래량이 한정적이에요. 어느 순간 거래량 자체가 줄어들기 시작하는데 이때가 되면 그냥 폭탄 돌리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블러 작업자들도 이제 그만해야겠다 싶어서 아래든 위든 사놓은 엔에프티들을 던지기 시작하고요. 그걸 받는 사람들도 점점 줄어들면서 가격은 그냥 무한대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이 사이에 블러 작업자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기존 홀더들이나 엔에프티 자체에 관심을 갖고 진입한 새로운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가격이 계속 떨어지면 더 추가 진입을 망설이거나 손절하고 이 시장을 떠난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좋은 의도로 시작한 건 맞긴 한데 현재 시장 파이에는 순환되기 힘든 구조를 블러가 만들었다고 보여지고요. 동시에 블러 작업자들이 늘어남에 따라 엔에프티 시장이 망가지기 시작한 시기도 비슷하기에 엔에프티 시장의 가장 큰 빌런으로 언급되고 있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믿었던 아즈키, 너마저. 그나마 버텼던 엔에프티는 아즈키라는 엔에프티였어요. 일본 무사풍을 기본으로 구성한 꽤 세련되고 인기 좋았던 피에프피 프로젝트였죠. 당시 나름 엔에프티 불장의 일 이더에 퍼블릭 판매를 했는데 몇 분 만에 완판되고 하루 만에 두 배나 올랐었죠. reveal 되기 직전 말입니다. 그리고 reveal 후 역사가 이루어졌는데요. 보통 reveal 후에는 떡락한다는 공식이 있었죠. 레어 외에는 가치가 없다고들 생각했으니까 다들 던져버리는 거죠. 하지만 아즈키는 reveal 후 떡상행진을 하더니 보름 만에 무려 십 이더를 찍어버렸어요. 바닥에서 다섯 배나 올랐던 거죠. 심지어 몇 달 후 최고점은 거의 삼십 이더까지 찍습니다. 물론 그때는 두둘이나 클론도 이십 이더, 삼십 이더 갈만한 추세였던 불장이라 가능했겠지만요. 비에이와이씨가 백 이더 기본이었던 그때였죠. 아즈키는 최근 하락장까지도 십 이더 이상을 꾸준히 지켰습니다. 잠시 오 이더까지 떨어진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자가본드라는 아즈키 수장이 본인의 이전 프로젝트가 엉망이었다고 고해성사를 했기 때문에 잠시 내려갔었던 거예요. 보통 처음부터 성공하는 사람은 없을 텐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처럼 등장하면서 어떤 프로젝트가 성장하길 바라는 것 같아요. 하여간 그런 작은 이슈를 빼면 아즈키는 늘 십 이더 이상 next 비에이와이씨가 가장 잘 어울리는 녀석이었습니다. 이제는 블루칩이라고도 부르기도 민망한 두둘이나 클론이 떡락했을 때도 아즈키는 십오 이더짜리 너무 당연한 블루칩이었고요. 그런데 그게 최근에 박살나버렸습니다. 바로 아즈키 이 점 영과 같은 새로운 방식의 airdrop을 하면서입니다. 엘리멘탈이라고 아즈키 기본? 근본? 뭐 이런 느낌의 컨셉을 시사하면서 airdrop 발표를 했어요. 예전에 아즈키 airdrop 이후 떡상한 이력이 있어서인지 당시 가격도 좀 올랐었죠. 하지만 발표 후 reveal되고 문제가 됩니다. 아즈키 엘리멘탈이라는 프로젝트는 기존 아즈키 프로젝트와 크게 다른 지점이 없었던 거예요. 투자자가 아닌 제삼자 입장에서는 뭐가 아즈키고 뭐가 엘리멘탈인지 구분도 되지 않는 복불복 엔에프티가 또 나왔구나 라는 인식이 생길 정도예요.
누가 보면 그냥 scam 파생이 생성된 것 마냥 옷, 컬러 이런 거 외에는 거의 바뀐 게 없어요. 심지어 수량도 이만 개나 되고요. 실제 홀더들의 입장을 봐도 많이 혼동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이 새로운 컨셉은 뭘 예고하는 건지, 왜 만든 건지, 왜 이걸 이 이더나 주고 사게 했는지. 사실 아즈키는 기존 비니라는 일 차 airdrop이 있었어요. 이건 그래도 나름 지지를 받았었죠. 귀여운 아즈키 버전, 콩처럼 작은 캐릭터들은 독창적인 느낌도 있었고요. 하지만 이번 엘리멘탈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컨셉의 복불복 스타일, 홀더들에게는 정말 많은 분노를 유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이 사건 이후로 아즈키 가격이 십오 이더였던 게 실시간으로 떡락하더니 오 이더까지 갔다가 지금은 칠 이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문제는 아즈키가 가져온 후폭풍인데요. 그래도 그나마 엔에프티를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투자했던 투자자들은 아즈키로 조금 몰리는 현상이 있었어요. 가격도 잘 버텨주고 커뮤니티도 나쁘지 않고 회사도 일을 잘한다는 소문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번 airdrop 사태로 완전히 이 이미지가 무너지게 됩니다. 결국 마지막으로 믿었던 아즈키가 폭락을 하자 도미노 현상처럼 전체 시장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아즈키 하나로 그렇게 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마지막 영웅처럼 버티고 있는 녀석이었는데 이렇게 되자 연쇄 작업처럼 다른 엔에프티들도 함께 가격이 흐르고 있습니다. 덩달아 최근 reveal된 캡틴즈, 꽤 유명한 작가가 작업한 에테르 등도 기대 이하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엔에프티 시장에 위기감이 닥치고 있는 것 같아요. 세 번째, 급성장한 밈코인 시장. 위의 현상들은 엔에프티 자체적인 현상이라 어느 정도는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번 현상은 엔에프티 시장을 정말 위협적으로 만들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파이를 뺏어가는 부분이거든요. 밈코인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는 건데요. 사실 밈코인 시장은 역사적으로도 오 년, 육 년 가까이 되고 있는 꽤 고인물 시장이에요. 중간중간 도지나 시바코인 등으로 언급은 되고 있었지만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딱 scam, 도박 뭐 그런 취급만 받던 시작이었죠. 하지만 그걸 페페가 뒤집습니다. 도지가 조상격으로 시도를 해서 성공을 했고 시바코인이 존재감을 알렸다면 페페코인은 이 시장 자체를 메이저로 끌어들이고 있어요. 단기간에 시총 일조를 넘기면 그 위상을 알렸던 페페코인 덕분에 가난을 벗어난 사람들도 있었죠. 이런 기회는 최근 밈코인 말고 가능한 수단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페페코인의 후폭풍이 굉장히 큰 거죠. 밈코인 이후 부의 재분배 현상이 일어난 거니까요. 이건 정말 큰 겁니다.
저도 덱스코인들을 몇 년 전부터 봐왔지만 이렇게 주목받고 거래량이 꾸준히 나오는 건 보질 못했어요. 예를 들자면 비트코인 초기 나왔을 당시랑 비슷할 수도 있는데 갖은 설욕과 무시를 받음에도 꾸준히 거래량이 튀면서 성장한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게 왜 엔에프티 위기설까지 연관이 되느냐? 이 밈코인 시장을 지금 점령하고 있는 투자자들의 성향이 문제입니다. 밈코인 투자 인플루언서나 유명 투자자들의 과거를 보면 대부분 최근까지도 엔에프티 시장을 좌지우지했던 그런 인물들이에요. 그러니까 엔에프티 투자자들이 대거 밈코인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겁니다. 어, 당연한 거라고 봅니다. 이들의 성향은 high risk high return족이에요. 때문에 아주 큰 돈은 아니라도 작은 돈으로 꾸준히 매매를 하는 성향이 있고요. 거래소보다는 메타마스크를 이용한 탈중앙화 방식에 근거를 두고 거래를 하는 자들이 많아요. 이런 투자자들 중 고래 투자자는 근본적으로 거래소 시스템을 신뢰하지 않는 경우도 많고요. 그들은 보통 개인 지갑에 코인을 예치하거나 유니스왑 등의 시스템으로만 거래를 하기도 합니다. 때문에 가스비가 꽤 나와도 거래소로 예치조차 하지 않고 그냥 가스비 다 내고 스왑하기도 하고요. 해외 유명 거래소들이 법적 제재가 많으면서 등록해야 할 사적 부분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또 그걸 꺼리는 사람들도 이런 방식을 선호하기도 하더라고요. 하여간 이런 사람 입장에서는 거래량도 다 죽고 상승력이 없는 엔에프티 시장을 떠나 다른 투자 수단을 찾아다녔을 게 뻔합니다. 그렇다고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를 할 성향들은 또 아니겠죠. 그러다 페페의 상승력을 보고 이거다 싶었을 거예요. 그렇게 밈코인 시장의 활성화를 이끈 건 페페지만 그 투자자들은 대부분 엔에프티 시장에서 많이 오기도 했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 아닌 대부분 밈코인 커뮤니티들을 보면 알 수 있어요. 프로필이 대부분 알만한 엔에프티거나 엔에프티들에 대한 거부감이 거의 없는 것들을 알 수 있죠. 또 트윗만 가도 현재 밈코인 유명인들이 한때 엔에프티 시장에서 샤라웃을 자주 했던 인물들이란 게 보이곤 하죠. 재밌게도 이쪽 부분 인플루언서들은 한국인이 거의 없어요. 한국인 성향상 너무 하이 리스크인 상품을 안 좋아하는 것도 있을 것 같네요. 하여간 자본에 늘 한계가 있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두 가지를 선택하기는 힘들겠죠. 이들이 밈코인 시장을 계속 두드린다면 엔에프티 시장은 긴 겨울잠에서 깨어나기 힘들 수도 있어요. 사. 하지만 자연스러운 현상? 대장인 비트코인이 인정받기까지 십 년이 걸렸어요. 비트코인과 함께 했던 알트코인들은 최상위 코인 외에는 여전히 도박성 취급을 받고 있고요. 하지만 비트코인 쓰레기다, 도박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이제는 현저하게 줄긴 했죠. 어떤 시장이 인정받고 커지는 데는 시간이 꽤 걸립니다. 엔에프티 시장은 이제 갓 태어나서 어린이가 되고 있는 과정이에요. 이런 성장통은 당연하다고 봅니다.
그깟 그림이 왜 가치가 있냐고 물으면 딱히 할 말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냥 돈을 버는 입장이라고 보면 그게 또 문제가 되지도 않습니다. 누군가는 사고 누군가는 파는 이 거래량, 이것만 지켜주고 있다면 돈을 버는 기회는 늘 있거든요. 그리고 그 기회를 찾는 게 투자자의 몫이기도 하고요. 가치를 찾아 엔에프티나 블록체인들을 정의한다면 나름 에이아이 시대의 저작권 문제 등을 꺼내볼 수는 있겠네요. 이건 조작할 수가 없는 기록이기 때문이죠. 지금은 이게 뭐 대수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가짜 에이아이로 진실을 구분할 수 없는 시대가 되면 정말 큰 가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걸 다 떠나서 시장 자체가 천천히 성장한다고 가정하면 현재 엔에프티 시장 같은 곳이 미래의 큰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현재의 시장이 성장통일 수도 있고요. 작은 조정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위에 언급한 부분들은 어떻게든 극복을 해야지 이 시장이 블루칩 시장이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엔에프티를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시간이 걸려도 이 부분을 극복하고 현재의 밈코인 시장처럼 다시 터질 수 있다고 보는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인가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바코인이었습니다.